얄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은 다시 제페토 세상에 돌아왔는데요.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 바로바로 크리스마스 맞이 코디 변경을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쇼핑을 하기 전에 기본 옷으로 이렇게 갈아입어봤고요. MD 추천템 한번 둘러볼까? 오, 벌써부터 크리스마스 분위기 물씬 나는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는데요. 이 산타 모자 같은 거. 오! 귀엽다. 이거 산타 모자 좋은데? 아, 우선 이거 하나 킵해두도록 하고, 요거 밑에 있는 원피스, 요것도 귀엽긴 하네. 근데 뭔가 이렇게만 입으면 살짝 밋밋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드레스는 뭔가 살짝 마음에 안 들어. 그냥 <laughs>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벗어주도록 하고요. 이 빨간 색깔 부츠도 한번 신어볼까? 와, 이거 부츠 진짜 따뜻해 보인다. 눈이 바닥에 막 허리까지 쌓여도 이 신발만 있다면은 절대 동상 안 걸릴 것 같죠? 잠깐만. 근데 이 부츠도 그렇게 막 마음에 들진 않거든요. 요건 또 뭐지? 뭐야? <laughs> 아, 뭔가 굉장히 나의 각선미를 살려주는 하이힐이네. 아니, 근데 이렇게 모자랑 하이힐만 신고 있으니까 되게 이상한데? <laughs> 아, 우선은 벗어주도록 할게요. 요거 뭐야? 이거 되게 귀여운데? 오, 뭐야, 귀여워, 귀여워. 여기에 크리스마스 트리 인형을 꼭 껴안고 있는 뭔가 파자마 같은 스타일의 원피스네요. 이거 나쁘지 않은데? 괜찮은데? 근데 발이 너무 맨발이라서 다리가 엄청 추워 보이죠? 혹시 모르니까 이거 말고 또 귀여운 거 있나 한번 살펴볼게요. 이 강아지는 뭐지? 이렇게 같이 다닐 수 있는 거야? 너무, 너무 귀엽다. 근데 얘가 과연 다른 월드에서 움직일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냥 이대로만 서 있으면 살짝 무서울 것 같기도 한데. 우선은 잠깐 빼주고, 뭐가 좋을까, 뭐가 좋을까. 이것도 크리스마스 드레스인가? 오, 뭔가 이거는 굳이 크리스마스 느낌만 넣었다기보다는 연말 분위기가 많이 나는, 뭔가 연말 파티 이런 데 입고 가야 될 것 같은 아주 예쁜 옷이죠? 요건 또 뭐냐? 아, 이거 귀엽다. 이거 그 목에 지금 빨간색깔 리본 초커 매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거 좋은데? 우선은 제가 마음에 드는 아이템은 요거 산타 모자랑 여기 목에 찬 리본 초커입니다. 이거 두 개를 위주로 한번 스타일링 해볼게요. 우선 제가 지금 원하는 스타일은 뭐냐면 뭔가 되게 따뜻한 느낌의 분위기에다가 핫초콜릿을 마실 것 같은 그런 느낌. 이 신발 봐봐. 오! 루돌프 신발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좋아, 이 루돌프 신발도 킵한다. 이런 스타일. 딱 이 슬리퍼에 어울리는 옷을 제가 입고 싶거든요. 이거 아주 마음에 들고, 이제 진짜 옷만 고르면 되는데 옷 빼고 다 골랐어 지금. <laughs> 아니 이거 어떡해. 아, 옷 고르기가 되게 힘들다니까 항상. 자, 여기 보면 오, 뭐야, 뭔가 되게 아가씨 같아 보이는 느낌의 귀여운 원피스도 이렇게 입어볼 수가 있고요.
이것도 마음에 들긴 하네. 요건 하트 찍어놔야겠다. 저 잠깐 하트를 요렇게 해서 저장을 해놨고요. 이거 말고는 이거 뭐야? 귀돌이! <gasps> 뭐야? 지금 뭔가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귀돌이하고 여기 밑에 뭔가 포근포근해 보이는 가디건에다가 빨간 색깔 치마 입고 밑에는 깜찍한 루돌프 슬리퍼. 이거 좋네. 이거 산타 모자 버리도록 할게요. <laughs> 우선은 다른 옷도 한번 입어보려고 아까 전에 그 원피스는 벗겨놨고요. 너무 원피스만 본 것 같아서 뭔가 상하의 조합도 찾아볼까 합니다. 이거 뭐지? 잠깐만. 아! <laughs> 아니 이렇게 신발 속에 들어가 있는 고양이인 거야? 와, 이런 생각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 아, 이것도 진짜 귀여운데? 근데 살짝 아쉬운 점은 여기 제가 만약에 신발을 안 신고 있었으면 이 발이 밑으로 빠져나오는 것 같거든? 그래서 요거는 요 발 부분을 조금 커버할 만한 신발을 찾으면 아주 좋겠네. 자, 하지만 역시 저의 마음을 가장 뛰게 하는 거는 이 귀돌이에다가 이 빨간 색깔 원피스인 것 같아서 <laughs> 요렇게 코디를 한번 정해봤고요. 근데 뭔가 지금 아이템이 살짝 아쉽긴 하거든? 여기 인기 탭에서 기타 한번 또 둘러봅시다. 어디 보자. 여기 아까 전에 봤던 강아지. 아, 강아지랑 있으니까 귀엽긴 하네. 근데 문제는 얘가 월드에 들어가면 너무 가만히 있을 것 같아가지고 살짝 걱정이 된다는 거야. 이거 말고 살짝 그냥 가볍게 낄 수 있는 거면 좋을 텐데. 아, <laughs> 이거 루돌프 인형 타고 다니는 거예요? 아, 이것도 귀엽네. 여기 루돌프 신발이랑 똑같이 생겼네. 아, 근데 이거는 너무 지금 관종 같고 요거 말고 다른 거 뭐 또 없나? 이건 뭐야? 에! <laughs> 옆에 산타 할아버지가, 그것도 미니 산타 할아버지가 저랑 같이 걸어다니고 있어요. 와, 나 이거 너무 귀엽네. 잠깐만, 얼른 하트부터 눌러. 아, 이거 말고 다른 것도 한번 살펴보긴 해야 될 텐데. 아, 나 벌써 이 미니 산타 할아버지한테 홀려버렸네. 큰일 났다. 아, 나 저 산타 할아버지가 엄청 아른아른거리긴 하지만 다른 것도 한번 껴볼게요. 이 하트는 또 뭐지? 와, 이렇게 하트에 타서 날아다니는 거구나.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거 이렇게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여기 밑에 부분이 반짝반짝한 게 엄청 화려하고 예쁘죠? 요것도 살짝 고민이 되긴 하네. 이건 또 뭐지? 이 커다란 리본? 이거는 아, 이렇게 등에 멜 수 있는 거구나. 등 부분이 잘 보이도록 제가 한번 빼볼게요. 오, 뭐야! 이 리본 가방 기대 하나도 안 했는데 엄청 귀엽잖아? 오, 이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여기 머리에 있는 액세서리도 뭔가 리본이 살짝 테마라서 여기 뒤에 있는 리본 이 가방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가방인가요? <laughs> 어쨌든 이 리본 가방도 엄청 잘 어울리죠? 이거 나쁘지 않네. 자, 여러분, 이렇게 저의 겨울 코디가 완성이 되었고요. 구매하기를 누르기니까 지금 꾸미기 완료. 이 사진 정말 잘 나왔다. 지금 올리면 반응이 좀 오겠는걸 하면서 피드에 올리라고 유혹을 하고 있는데 이거 말고 내가 직접 사진을 찍어서 올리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오, 이렇게 들어오면은 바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의 색상에 맞춰가지고 배경 컬러가 정해지고요. 포즈를 또 고를 수가 있긴 한데 이거 뭔가 내가 아까 전에 다른 분들 찍은 거 보니까 조금 이렇게 가까운 데서 찍은 사진이 인기가 많은 것 같거든? 요거 하나랑 그 다음에 뭐가 좋을까요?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핸드폰 보고 있는 거 요것도 되게 귀여운 것 같아. 자, 그러면 이제 저의 스타일을 소개하는 글을 써야 되거든요. 아, 나 이런 거 잘 못 쓰는데 뭐라고 해야 되지? 자, 스타일이 잘 올라왔나 확인해볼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지금 저의 프로필에 보면은 여기 스타일 탭에 저의 새로운 스타일이 올라온 거 보이시나요? 어디 한번 볼까? 오, 요런 느낌으로 나오는구나. 되게 귀엽다. 이거 내가 직접 하트 누르는 거 안 되나? 된다, 된다, 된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저의 크리스마스 코디 같이 즐겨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